그 다음에 C 코드. 요 새끼손가락을 이렇게 붙여보세요. 밑에서 세 번째 줄. 오케이. 얘가 7인 거예요. C7. 네, C7 코드.
이상해.
코드는 원래 처음부터 이렇게 소리가 잘 나는 사람들은 한 명도 없어요. 저도 그랬고. D7에서 두 줄 올라가서 이렇게. 얘가 D7 모양이잖아요.
네.
한번 잡아보실래요? D7 먼저 잡고 두 번 올라가요. 이렇게.
아,
그리고 새끼를 맨 밑에 붙여줄 거예요. B7. 네, 얘도 뭔가 샤한 느낌이 나죠? 뭔가 안 끝난 느낌. 하이 코드로 하면은 초보자들이 하기에는 너무 어려우니까 텐션이라는 걸 사용해서 네, 이렇게 B 마이너 11이라는 코드예요. B 마이너 저렇게 돼 있는 거에서 쳐도 무관해요. A7 모양 있잖아요.
예.
네, A 코드에서 가운데 뗀 거. 여기서 한 줄씩 올라간 거예요. B 마이너. 네.
다예요?
또 기억하셔야 될 게 엄지로 여기를 mute 해주시는 거예요.
아,
아, 으아. 그대여.
그대여, 그대여.
벚꽃 엔딩의 첫 코드예요, 이게. C 코드 한번 접어보세요. 여기서 이거 2번, 3번 손가락을 한 줄씩 내리세요.
나 왜 한 줄 내려?
C에서 이렇게 내리면 F 코드가 돼요. F major 7 코드예요. 이 코드도 역시 위에 두 줄을 mute 해주셔야 되는데 힘드니까 그냥 밑에 줄만 쳐주시면 돼요. 이렇게 꺾어서 가운데 넣고 오케이. 이거는 하 There's a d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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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tomorrow. Lost Star. G do C just da da. 오.
난 소리가 안 나는데 내가 하는 것 같이 들려.
좋아 좋아라는 노래예요. C 코드, 요 코드가 나와요. 두 번 쳐보세요. 시작. 하나, 둘, 셋, 넷. F 코드 할 거예요. 요거 두 개를 내려주세요. 이렇게 또 두 번. 요거를 이제 한 번씩에 나눠서 해볼게요. 처음 널만.
다.
네, C 둘, F 둘. 하나, 둘, 셋, 넷. 요렇게. 지금 2분음표 한 거예요. 4분음표 해볼까요? 처음 널만까지 된 거예요. 널 네. G 코드 모양 만들 거예요. 하나, 이것도 두 번이겠죠? 하나, 둘. 그 다음에 A 마이너로 이렇게 와야 돼요. 이렇게. 그럼 코드가 보세요. C, F, G 마이너. 하나, 둘, 셋, 넷. G로 갈 거예요. 천천히. 하나, 둘, A 마이너.
A 마이너.
아, 마지막 거.
이거.
네. 잘했어요.
이렇게 하고 요것만 내리는 거죠.
하나, 둘, 하나, 둘, G, 둘, 마이너. Good. 잘했어. 좋아. F, G, C예요.
이거.
네, F, G, C, good.
C, F,
나다, G 마이너. 그 다음에 F, G, C, F, G, C, 둘, 셋, 넷.
그다음에
이렇게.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마이너, F, G, C, 둘, 셋, 넷.
거기다가 두 번씩만 치면
이렇게 연습하시는 거죠. 처음 널 만나는 날. 대박. 좋아, 넘어가. C, C, F, O, F, G, C, 둘, 셋, 넷, 오, 구, 룰랄라, 신촌을 향하. 아, 나도 틀렸어. 아, 나도 틀렸잖아. 룰루랄라 신촌을 향하는 F.
아,
갈게요, 그냥 쭉. 내 맘은 두근두근 두근. 네, 이렇게 두 줄이나 한 거야.
아, 아, 달리기 하기.
<laughs>
아.